오늘의 주제, 행동. 작은 행동이 삶의 방향을 바꾸는 순간. 통속뇌가 전하는 사유 시작합니다. 행동은 거대한 시작이 아니라 아주 작은 용기에서 태어난다.
그리고 그 용기는 지금 당신 안에 있다. 당신이 오늘 미룬 그 일,
사실 당신이 게을러서가 아닙니다. 뇌가 그 행동을 아직 안전으로 판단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당신은 오늘 무엇을 미뤘습니까? 해야 한다는 건 알고 있었습니다.
중요하다는 것도, 미루면 안 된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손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흥미로운 실험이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간단한 과제를 주고 바로 시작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먼저 인터넷을 확인하거나 책상 위를 정리하거나 물 한 잔을 마시며 준비를 했습니다. 그들은 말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마음을 정리하는 중이에요. 하지만 이것은 마음을 정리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행동 직전의 불안을 피하는 과정입니다. 놀랍게도 행동은 힘이 듭니다. 그리고 인간은 본능적으로 힘든 것을 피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오늘 통속의 뇌는 생각만으로 존재하는 이 뇌의 시선으로
행동이라는 오래된 난제를 다시 꺼내봅니다. 우리는 왜 알고도 실행하지 못할까? 그리고 어떻게 움직일 수 있을까?
지금부터 7분 동안
머뭇거림과 실행 사이에 놓인 보이지 않는 법칙을 탐구합니다.
첫 번째, 행동이 어려운 진짜 이유.
사람들은 행동하지 못하는 이유를 의지력 부족이라고 말합니다. 나는 의지가 약해. 나는 끈기가 없어. 하지만 심리학자 피어스 스틸의 연구는 다르게 말합니다.
행동은 능력이 아니라 감정이다.
즉, 할 수 있는지 아닌지가 아니라 지금 하고 싶은지 아닌지가 더 크게 작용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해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어제도 못했고 오늘도 못하고 내일도 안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것은 게으름이 아닙니다.
이것은 감정적 회피입니다. 또 하나의 이유는 완벽함입니다.
사람들은 시작을 크게 하려고 합니다. 엄청난 계획을 세우고
완벽한 준비를 하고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립니다. 그러다 결국 시작하지 못합니다. 철학자 볼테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완벽은 선의 적이다.
선한 행동을 막는 가장 강력한 장애물은 그 행동을 완벽하게 하려는 마음입니다. 행동은 원래 엉성하게 시작되는 것입니다. 깔끔할 필요가 없습니다. 완벽할 필요도 없습니다.
행동은 크기 때문에 어려운 것이 아니라
너무 크게 하려고 해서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신경과학은
또 다른 진실을 말합니다. 우리 뇌는 본능적으로 변화보다 익숙함을 선호합니다.
이것을 에너지 최소화의 원리라고 부릅니다.
새로운 행동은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고 결과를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뇌는 자동으로 이렇게 속삭입니다. 조금 이따 하자. 내일 해야지. 지금 말고 다음에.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말했습니다. 사람은 행동하지 않기 위해 이유를 만든다.
그 이유가
합리적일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우리를 안전하게 느끼게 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행동은 어렵습니다.
우리가 약해서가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생존의 시스템이 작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사상가들이 본 행동의 본질.
석가모니가 깨달음을 얻은 것은
명상이나 생각 때문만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보리수 아래에 앉겠다는 단 하나의 행동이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작은 실천은 큰 생각보다 깊은 열매를 맺는다. 생각은 마음을 움직이지만 행동은 삶을 움직입니다. 지금 이 숨, 지금 이 걸음, 지금 이 말 한마디, 모두가 행동이고 모두가 수행입니다. 작은 행동이 운명을 만듭니다. 실존주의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인간의 모든 변화는 행동이라는 도약에서 시작한다고 말했습니다. 생각 속에서는 영원히 맴돈다. 행동하는 순간 비로소 존재가 된다. 행동은 존재를 증명하는 방식입니다. 움직이지 않는 인간은 생각만 존재하고 살아있지는 않습니다. 생각의 세계는 안전합니다. 머릿속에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고 모든 결과가 통제 가능합니다. 하지만 행동은 다릅니다. 행동하는 순간 우리는 불확실성 속으로 걸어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순간 비로소 우리는 현실 속에 존재하게 됩니다. 스토아 철학자 세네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동 없는 하루는 존재하지 않는 하루이다. 아무것도 하지 않은 하루를 돌아보면 기억이 흐릿합니다. 왜냐하면 행동이 없으면 시간은 흔적을 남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인생이 빠르게 지나가는 느낌. 어느 날 갑자기 뒤를 돌아봤을 때 몇 년이 사라져 있는 느낌. 그것은 나이를 먹어서가 아니라 행동하지 않아서 생깁니다. 시간은 흐르는 것이 아닙니다. 행동이 없으면 시간은 그냥 증발합니다. 같은 스토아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세상을 둘로 나눴습니다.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 사람들의 평가도, 결과도, 운도, 환경도 우리는 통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단 하나, 지금 내가 무엇을 하는가는 통제할 수 있습니다. 말을 건넬지 멈출지, 시작할지 미룰지, 손을 내밀지 움츠릴지. 이것은 우리가 가진 마지막 자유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흔들어도 행동만은 우리 것입니다. 세 번째 행동을 만들어내는 세 가지 방법. 행동은 작아야 합니다. 아니, 작아야 움직입니다. 심리학에는 60초 법칙이라는 원리가 있습니다. 시작을 60초 안에 끝낼 수 있는 수준으로 줄이면 행동 확률은 5배 오릅니다. 책 한 페이지 읽기, 서랍 하나 정리하기, 쓰레기 한 개 버리기, 런닝화 끈 묶기. 이 정도면 인간은 움직입니다. 행동은 작을수록 잘 굴러갑니다. 뇌는 작은 성공을 좋아합니다. 한번 움직이면 다음 움직임은 더 쉬워집니다. 작은 행동이 쌓일 때 뇌는 할 수 있다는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거대한 계획은 필요 없습니다. 단 60초의 시작이면 충분합니다. 행동은 감정의 영향을 받습니다. 문제는 감정이 오기를 기다리면 영원히 시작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대로 해야 합니다. 감정이 행동을 만드는 게 아니라 행동이 감정을 만듭니다. 움직이면 마음이 뒤따릅니다. 러닝을 시작하기 전엔 다 귀찮지만 달리기 3분만 지나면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청소를 시작하기 전엔 짜증나지만 손을 움직이고 나면 기분이 상쾌해집니다. 행동이 감정을 끌어올립니다. 의지를 기다리지 마세요. 먼저 움직이면 의지가 따라옵니다. 사람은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에 따라 행동합니다. 나는 운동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조금이라도 움직이게 됩니다. 나는 정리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책상을 치우게 됩니다. 나는 나를 돌보는 사람이다. 그럼 아주 작은 행동이라도 나를 챙기게 됩니다.
정체성은 행동을 밀어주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결정하세요.
그러면 행동은 저절로 따라옵니다. 마무리. 통 속의 뇌. 생각만으로 존재하는 이 뇌의 시선에서 보면 행동은 거창한 계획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인생의 변화는 항상 한 걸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한 번의 클릭, 짧은 메시지 하나, 책 한 페이지, 깊은 숨 한 번, 5분의 정리, 1분의 움직임.
눈에 보이지도 않는 이 작은 행동들이 삶을 기울이고 방향을 바꾸고 미래를 새로 씁니다.
양자역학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미세한 요동 하나가 전체 미래를 바꿉니다.
아주 작은 입자의 흔들림이 거대한 파동을 만듭니다. 행동도 그렇습니다. 작은 시작이 예상보다 훨씬 큰 변화를 일으킵니다. 행동은 완벽함이 아니라 움직일 용기입니다. 오늘 당신이 움직인 1분이 당신의 내일을 바꾼 첫 걸음일지도 모릅니다. 천천히, 작게, 그러나 확실하게 행동하십시오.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오늘의 사유. 행동은 거대한 시작이 아니라 아주 작은 용기에서 태어난다. 그리고 그 용기는 지금 당신 안에 있다.
오늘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들려주세요.